자, 봅시다. 자, 일단은 피큐알이 진리집합이 주어지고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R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일 때, 자, 상황 이해했죠? 그때 B 빼기 A에, B 빼기 A의 최소를 구하라. 자, 표시해보자. P는 Q이기 위한 필요야. 화살을 맞고 P를 흘려야 돼. 그러면 Q가 P에 포함되는 거지. 얘는 Q가 P에 포함되는 거야. R은 Q이기 위한 충분이야. 화살을 쏴야 되는 거지. 그럼 R이 Q에 포함되는 거지. R이 Q에 포함되는 거야. 이렇게 이제 써놓고, 그 다음 요거를 통틀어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얘는. R이 Q에 포함되고 Q가 P에 포함되는 거네. 그지? R이 Q에 포함되고 Q가 P에 포함된다. 요걸로 이제 문제 푸는 거야. 이렇게. 그지? 그 범위가 주어진 거니까 수직선 그리세요. 수직선. 그지? 음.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 B 빼기 A 최소죠? 응? 그럼 B는 일단 놔두고, 야, A가 어떻게 돼야 돼? A가? 만약에 A가 양수라면, 양수라면 A가 최대가 돼야 돼. 그지? 이게 빼기니까. 이게 빼기니까 A가 일단 만약에 양수라는 전제 하에서는 A가 뭐가 돼야 돼? A가? A가 최대가 돼야 전체가 최소일 거 아니야. 뭐 그런 느낌이죠. 느낌상. 해볼까 이제? 얘를 풀어봐봐. 얘는 뭐지? 어차피 이거 절대값이니까 이거 절대값 x 빼기 일로 할까? 절대값 x 빼기 일이 뭐다? A 이상이다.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그럼 얘는 x 빼기 일이 얘가 마이너스 a 이하이거나, 그지? x 빼기 일이 a 이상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 요거를 일단 넘겨주면, 요거를 넘겨주면 얼마야? a가 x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이하 또는 x가 a 더하기 일 이상. 이거지? 이게 이제 p의 범위고, 자, q는 놔두고 b도 일단 놔두고 그냥 그림 그려볼까? 자, 그림 그리자. 이게 x축이야. P가 제일 크네. 그 다음에 지금 Q는, 야, Q를 좀 그려볼까? Q가 마사부터 마사부터 어디까지야? 마이까지. 마이까지 이렇게 있고, 요게 Q가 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오 이상이야? 여기 어딘가 오가 있어. 오 이상 이렇게. 요게 이제 Q가 되겠죠. Q가. 그지? 근데 야, R은, 야, R이 지금 어디에, 어디에 포함돼야 돼? Q에 포함되는 거지. R이 제일 작네. 그지? 어, R. 그럼 R이 어디 있어야 돼? 한 이쯤에 있어야 돼? 이쯤에?
이렇게. 그 다음에 B를 잡아, 여기다가 이렇게. 요게 R이겠지. 이해돼? 그럼 B가 오보다 커야 되네. 아, B가 오 이상이 돼야 돼. B가. B가 오 이상이 돼야지 R이 Q에 포함되는 거죠. 일단 놔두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지금 P야. P. 근데 P는 지금 어떻게 돼야 돼? P는 Q를 포함해야 돼. P는 Q를 포함해야 돼. 그래서 얘는 여기 어딘가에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어딘가에 A 더하기 일이 있어. 이렇게 있어. 그죠? 그럼 마이너스 A 더하기 일보다는 작아야 돼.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A 더하기 일보다는 같거나 커야 돼. 이런 식으로. 등호 들어가? 여기 등호 들어가네. 뭐 이런 느낌으로 있는 거네. 이렇게. 그래야지 지금 뭐야? 어, Q를 포함하잖아. P가 Q를 포함해야 돼. 이런 느낌으로. 그지? 그럼 여기서 지금 부등식을 풀어야 돼. 여기서 부등식을 풀어주면은 마이너스 이보다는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이 더 오른쪽이죠. 크면 가, 크거나 같은 거죠. 등호 들어가죠? 등호 들어가. 넘기세요. 넘기면 얼마야? 넘기면 A는 삼 이하죠? 여기서도, 여기서도 P가 Q를 포함하려면 오보다 왼쪽이죠. 그러면 여기서는 A 더하기 일이 오 이하죠. 등호 들어가. 그죠? 둘 다 등호 있으니까. 그럼 넘기면 얼마야? A가. A가 사 이하죠. 그 공통범위 얼마야? 공통범위 A는 삼 이하죠. 그지? 근데 A가 음수가 되면 이게 플러스니까 최, 최, <clears throat> 최대가 안 되겠지. 응? 다시 이게 빼기 아니야. 빼기 아니야. 그럼 얘가 마이너스가 되면 마마니까 플러스 아니야. 그럼 최소가 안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양수일 때. 이로 제한할게. 양수일 때를. 그럼 A가 양수면서 최대일 때. A가 양수면서 최대일 때 전체가 최소죠. 이해됐어? 이게 빼기니까. 그죠? 양수면서 최대일 때 전체가 최소야. 언제, 언제 최대야 그러면? 삼일 때겠죠. 맞지? 그렇지? 삼일 때. 예? 따라서 A가 삼일 때야. 정답은 A 삼일 때. 그죠? 뭘 구한 거지 이거? 어, 최소를 구하는 거야? 그지? 그럼 B가 얼마였지 아까? 어디 갔어 B? B가 오잖아. B 오. 왜? 최소니까. B가 오일 때 최소 아니야. 그지? B가 오일 때 최소고, 그 다음에 A가 삼일 때 최대. 즉 오 빼기 삼이니까 정답이 이가 되는 거야. 그죠? 다시 B의 범위가 지금 오 이상이잖아. 그럼 B가 오일 때 최소, A가 삼일 때 전체 최소. 그지? 그래서 오 빼기 삼, 답 이가 되는 거예요.
순서를 안 쓰는데 그래서 여기서 실제로 똑같이 뭐야?
넘어가봐, 거기. 넘겨보세요. 거기 뒤에 보세요. 뒤에 삼백팔십 번 요거까지 할게. 삼백팔십 번 요거. 자, 풀어보세요. 삼백팔십 번 풀어보세요.
그리고 시간 시키는 거라고 설명한 거야. 근데 여기 문제는 그 사람 딱 세우면.